파티.
파티? 할로윈 파티?
댄스 파티.
너 왜 머리를 고개를 이렇게 하고 있어? 에리얼이라서?
Ariel? <laughs> 도도한 Ariel.
야, 걸어가 혼자.
도둑이 뭐야?
도도. 바지가 이렇게 올라가.
아빠, 이 하트 모양.
어.
잘 잤어요? 네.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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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잘 잤나 보네. 그건 뭐예요? 아, 위험하다. 앉아라. <laughs> 위험하다. 자, 이제 아침밥 먹겠습니다. 친구들. 첫째, 둘째.
야야야야야야야야.
에?
야야야야야야.
오, 그건 진짜 아니올시다야.
블라블라. 집. 야, 아침이야, 그것도? 응.
토끼들.
뭐?
작은 토끼. 작은 토끼 웃고 있어. <laughs> 작은 토끼. 이렇게.
<laughs>
<laughs> 언니랑 너무 재밌대요.
이것 좀 봐!
와, 새떼다, 새떼. 새도.
이나, 이것 좀 봐. 이나!
달 떴다, 달 떴어.
이나!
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빵맛?
<laughs> 빵만 먹었어요.
빵맛 먹나?
빵만 먹었어. 저희는 그릴치즈랑 우유를 먹어요.
저희 아침입니다.
아침 아니고 간식입니다. 아침은 이미 먹었죠?
아침 간식입니다.
네, 맞아요.
마마.
마마.
내 목사는 꽃이었는데.
맞아. 시아는 꽃님이었잖아. 그래서 너무 예뻤잖아. 그치?
그래서 친구들도 다 그랬을 텐데 친구들 동생들까지 그랬을 것 같아서
맞아. 맞아.
나까지.
맞아.
너무
뭐야, 이렇게 방구를 많이 꼈어? 옵시. 어머. 모모 어디 갔어? 이나. 모모. 모모. 모모 어디다 놨어? 모모. 모모 어딨어? 모모 찾아, 모모. 모모 어딨어, 모모. 어, 모모. 왜 모모를 버리고 왔어, 거기다. 아따. 언니 따라가. 왜? 뭐? 안 와? 안 와줘?
아니.
너도 모모도 들고 와, 모모. 아, 이렇게 엄마를 둘 다 불러. 어? 큰일 났어? 일로 와. 뭐야? 뭐 줄까?
바이.
어디 가세요?
까까쭈.
까까쭈? 까까쭈? 주세요. 뭐라 그래야 돼? Thank you. 맛있어? 너무 맛있어. 최고?
응.
응. 언니랑 나눠 먹을래? 언니 하나 주고 와. 언니 하나 주고 와. 응? 야, 언니 하나 주고 와.
응.
응?
응.
안 먹어?
맛있다.
맛있어?
응.
주무셔. 엄마,
쉬어서 먼저 도착할걸.
그럴 것 같아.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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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to play with clay in kindergarten.
어디? 여기?
Sometimes I feel like I'm made of clay.
또.
얘는 kindergarten에서 clay라는 걸 엄청 좋아해.
아빠 이거 살 수 있는 거 가격들이 있어.
아니야, 번호야, 번호. 가격이 아니야.
인형이 있는 거지.
이나 답답해.
응?
인. 마음껏 먹으면 안 돼.
뭐라잖아. <laughs> 뭘 이렇게 봐.
여기 또 있잖아.
엄마가 다 먹었잖아.
젤리가 본다.
칙칙칙. 뭐 만들고 있어요? 딱 맛있어 보인다. 네, 드세요. 이러는 거야. 왜 포크 좀 주세요. 포크. 엄마 포크로 먹는데? 뭐 달라 그랬어?
부자,
물 줘? 물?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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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
어, 물 줘. 알았어. 어, 물 줘. 어, 엄마 갖다 줄게. 어, 기다려. 어. 이거 아니야?
까까, 까까,
뭐? 이번에 까까야?
까, 네,
깎아줘? 이번엔 뭐 줘? 어디 가지? 뭐 줘?
까까.
몰라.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어? 안녕. 그래. 엄마한테 근데 thank you 했어?
까까,
어, thank you 해야지. 깎아줬잖아.
까까.
어, 깎아줬지? 손 올려, 손.
오케이. 아, 기다릴 건데. 한번 엄마 거 만들 거야. 아, 이나야, 이나야, 이나 이거 만졌어. 아, 이나야, 이나야.
이나.
이렇게 쭉 내다보는더라. 짜잔. 가루가루 밀가루. 짜잔, 짜잔.
짜잔.
맛이 어때? 따봉스. 얘나 뭐 먹어?
따, 따.
아니. 피자 해봐. 엄마가 정신이 없어.
아빠.
피자.
뺐다.
아, 그지. 피자 먹지, 피자.
하나, 둘, 셋, 점프.
어이.
갑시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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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야. 아야, 아야.
없어. 됐어?
너 먹어, 너 먹어.
자, 난 자전하고 있다. 그거 알고 있어?
그래. 진짜?
응.
어. 어때?
하나씩 알려주세요. 이거는 맛이 어땠어요, 이거는? 그건 나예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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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피자는?
근데 기름진다.
기름져? Thank you.
엄마야,
어,
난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
thank you so much. 나 너 아는데 어떻게 알았대?
예약했대.
이런 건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무슨 맛이야? 엄마 생각에 약간 귤 맛인 것 같아.
전 레몬꿀.
아, 약간 레몬 꿀 맛 같기도 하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와와. 맛있겠다, 시아야.
아, 여기다 찍자.
너무 예쁘다.
잠깐 잠깐 사진 한번 찍자. 우와, 이거 뭐야? 뚫었어. 잠깐만 잠깐. 뚫었어.
밤에 데이트하니까 엄청 좋아. 아, 재밌는 것들도 하고, 맛있는 것들도 먹고.
너 아까 안 나온다고 그랬잖아.
너 안 나온다 그랬어.
근데 이렇게 재밌는다는 줄 몰랐어.
진짜 엄마 아빠가 항상 시아 재밌는 데만 데려가지.
똑같이 생겼다, 저 아이스크림.
더워서 그래. 엄마 한 입만 먹어봐도 돼?
야야.
안 돼!
안 돼?